자, 그 다음에 모바일 게임은 좀 갈릴 거야.
네.
모바일 게임 지금 보이는 것 가운데 모바일 게임 가운데 이게 일 등이다.
모르겠다.
얘가 대상 받겠다. 한번 예측 한번 해봅시다. 뭐가 있을까요? 마블, 마블, 몬길, 마블, 윈드러너, 윈드. 이게 딱 압축됐어 지금.
마블 뭔
몬길, 마블, 윈드 세 개 중에 하나야. 근데 음,
아이씨 몰라 이거는. 근데 이건 잘 모르겠어. 그리고 꼭 흥행과 그리고 어, 매출로 안 줄 때도 있어요.
그쵸, 그쵸.
예.
게임성만 따지면 마블 괜찮다고 보긴 보는데 저는 편의성이랑 대중성으로 봤을 때 윈드러너에 한 표를 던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음. 그리고 아케이드 보드게임 모르죠? 넘어가요. 그리고 피씨 비디오 게임 케이팝 댄스 페스티벌 수상을 축하드리겠습니다.
혼자 혼자 백 미터 혼자 뛰고 금메달 따고 이제 아케이드 보드게임은 두, 둘이 뛰어가지고 금은 예, 직, 예.
아, 끝났어요. 네. 아, 축하드려야죠. 어쨌든 간에.
입상, 예, 만든 것 자체로 상 받아.
추추. 아, 추추추추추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어, 마지막 소식이네요, 오늘.
예.
배틀필드 사 드디어 출시. 빠밤.
아, 질입니다 진짜.
일본해 표기 생략하고 정식 출시. 독도 표기는 기존과 동일. 한번 볼까요?
예, 국뽕을 잘 살렸고요.
귀 아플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Winner of the Game, Gamescom Award. Gamescom Award.
This is the only way out of here. Fucking smell the shut. They're dead already. Let's move.
하울링
Fuck we are. We're not leaving them. We need them. That's an order. Fuck you.
배틀포 벌써 저기 후긴 떴더라, 야.
The Pacific Central Command is gone. If there's anything left
소리?
어.
of our fleet, they're out there blind as bats. I don't think we've seen the worst yet.
그 다운 안 받았어, 나.
We need everyone alive and combat ready.
일단 저는 이거를 어제 방송으로 엔딩까지 봤어요.
I don't trust her. She's hiding something.
떴어, 이거?
What is your problem? You don't like having a woman in your squad?
극강의 연출력입니다. 역대 콜 오브 듀티가 죽었습니다.
I don't have a problem with women. I got a problem with liars!
이것 때문에.
이거 다운 있는 거?
예.
돌아가? 방송하면서 같이?
당연하죠. 제 컴퓨터는 무적의 대전머신.
아, 이거 어려울 것 같아.
존나 쉬워. 이, 이지로 하면은 안 죽고 컴에서
We gotta get off this bridge. It's too dangerous.
We are not gonna leave you behind. No one gets left behind!
그래서 게임 사는데 돈 많이 들겠다.
Warriors on the Valkyrie.
그 이상은 자존심이 있어서 또.
All of us have suffered. Lost friends, loved ones. We will ensure it was not in vain.
당일 렉틀님 어려울걸요?
We may be the only ship left,
해도 돼요.
아니, 방송하고 같이 하시는 거 영상을.
but we will not go down without a fight.
아니, 내가 대출형 거 오리진 아이디로 했어.
Let this storm
아.
어.
carry us home.
You're a target, like us. Fuck off of me!
어우.
실제로 게임 해보시면 이, 이 동영상 그래픽보다 훨씬 좋습니다. 네, 당연하죠. 보여줘요? 이거는 진짜 화질 졸라 깎아놓은 거고요.
왜냐면 영상화 시켜서 도, 잘 돌리려면, 버버링 안 하려면 그렇게 돼.
네.
얇은 엄폐물은 총을 쏴서 파괴할 수 있다.
다 부셔져, 다. 총 쏘면.
음, 독도 표기는 안 돼 있지만 어쨌든 일본의 표기는 어, 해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다 봤는데, 아, 제가 준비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그거 하기 전에 이제 담배를 하나 피죠. 네.
네네.
챕터가 넘어가니까. 여러분 추천 절차 눌러주시고.
추천 절차. 제가 준비한 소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거 보시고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콜 오브 듀티가, 아, 옛날에 진짜, 예, 예. 아, 지금 오성균.
음.
네. 담배 필 물.
사랑하는 동생이 또, 응? 해야죠. 그리고 제가 준비한 소식 두 가지 있습니다. 예. 저는 담배를 안 해요. 뭐 정확히 말하면 끊었다가 맞는 표현일 수도 있는데 옛날에 필 때도 많이 안 폈어요. 기관지가 워낙 약해서 직업이 말하는 직업이라 목이 안 좋은 건 애지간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 이놈의 술을 하고 노래는 노는 건 못 끊겠어갖고 떠들어서 목이 많이 나. 여기 음, 상길이네 집이에요. 좋은데요, 되게? 어쩔 땐 되게 괜찮게 생겼는데 어, 지금은 별로다. 옛날에 이거 문어 외계인이라고 이렇게 생겼었는데 원피스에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긴 거?
아유.
원피스 나오는데 그, 그 저 뭐냐 악당으로
어휴. 다시 보여줘, 다시.
원피스에 나와 이렇게 생기네.
<laughs>
내가 봤어.
아, <coughs>
구토했답니다. 치워주세요. 자, 제가 준비한 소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 소소하게 넘어갑니다. 자랑하고 싶었어요. 여기 아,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그림 오성균 해설위원과 <coughs> 어, 해설계의 마이다스 어, 이승원 해설, 이 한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또 인터뷰를 했던 내용들이 어, 나와 있습니다.
네.
도타인비를 시작으로 해서 이승원 해설이 본격적으로 도타투 해설에 이제 합류한다는 건 뭐 여러분들 다 기정사실 알고 있던 그 부분들이었고, 각종 미디어들에서 오성균과 이승원 해설에 대한 어떤 인터뷰들이 많이 나가면서 개인적으로는 어, 이러면 오성균이 이승원급으로 어쨌든 간에 포장이 좀 되는 건 아닌가 해서 기분이 좀 좋아요.
마지막 기회죠, 성균이 형이.
예, 예, 그쵸.
마지막 기회입니다. 요번에 <laughs> 진짜 잘 돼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 지나댕기다가 어디 댓글 달리 있으시면 잘 달아줘요.
예. 댓글 좀 잘 달아줘요.
좀 햇살 같은 거 그만 얘기하고, 아시겠죠?
잘한다, 잘한다. 예. 진짜 장가 가서 이제 물러설 곳이 없어요. 예.
절벽입니다.
네.
지금 박태민, 뭐 저기 김정민이 도타투 준비하고 있는데 거기 안 밀리려면 성균이,
미끄러지면은 우리랑 계속 놀아야 돼요.
에, 성균이는 우리랑 노래들이 아, 놀 급이 아니에요.
<laughs>
올라가야 됩니다. 예? 좀 그 잘해주시기 바라겠고, 어, 마지막 질문, 요 인터뷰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두 해설 모두 선수 출신이 아니다 라는 것에 대해서 어, 이승원 해설은 어느 정도 불안함을 어, 뭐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오성균 해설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프로 출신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는 좀 불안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전문 해설위원으로서의 나름대로 자신감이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이, 뭐 선출이라고 김동준 형 빼고 동준이 형 빼고는 이렇게 지금 현재 어, 정말 뭐 김정민 씨 또 정도 빼면은 뭐 선출이라고 진짜 뭐 종특으로 이제 정말 말 잘하고 이제 해설 잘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행복했으면 좋겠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가 준비한 거고요. 이거는 어, 우리 또 이상길 님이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다 좋아하실 만한 그런 소식인데, 하스스톤 프로게이머가 아, 탄생을 했습니다.
예. 레이저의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네, 팀 레이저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트럼프 선수가 아, 이제 프로게이머로 발을 내디뎠는데, 이 기사에서 제가 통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하스스톤의 프로게임화, 그러니까 한마디로 e스포츠화, 요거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이제, 이제 좀 화면, 예, 빼주시고요.
음, 빼주시고.
예. 아, 제가 누워서 말씀드리면은, 아, 이렇게 말하니까, 예, 늘, 늘려주세요.
얼굴 안 나오죠? 예, 좀 더 누워, 좀 더 누워.
예. 아, 하스스톤 늘리셔야죠. 본인 얼굴 잘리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 일단 가능성이 있죠. 일단 게임이 흥하면은 거기에 일단 벌, 예, 붙어먹는 이제 선수들이 당연히 생기고 대회가 생깁니다. 하스스톤이 중박 이상을 칠 것이 거의 확실시화 되기 때문에, 예, 여기에 또 이제 마, 많은 어, 이제 선수들이 들러붙을 거고요. 지금 인벤에서도 이제 오십만 원짜리 조그마한 대회 나거든요. 저, 저희도 그런 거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아직은 옵저버 모드가 준비가 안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인벤에서는 이제 직접 오는 사람 초청전 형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옵저버 모드는 안 되지만 굳이 뭐 이게 한다면은, 어, 이제 이원 중계 방식으로 우리 게임센터 방송하듯이, 네, 한 명은 그거 세팅을 이제 준비해서 하면은 가능은 하죠.
음. 이렇게. 음.
네.
일단 지금 옵저버 모드가 존재하지 않은 불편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e스포츠화에 대한 대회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고 니즈가 있어서 조그맣게 생겨난다는 얘기는 이게 어차피 지금 그, 그 베타니까 이게 조금 더 진행이 되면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한 해결책도 나올 것이고 정식 종목으로 출전이 된다. 마치 체스나 장기, 바둑 이런 걸 보는 느낌 아닐까요?
어그로 블랙 해주세요. 네, 은혜염님.
어디?
아, 직접 한번 블랙을 한번 해보시는, 네.
우와, 해보게.
은혜염. 네.
네, 뭐라고, 뭐라 그랬죠?
네.
저 나이 먹고 방송하는 것 봐. 어, 이 새끼 이 나이 처먹고 테레비, 이거 아프리카 하는 것 봐, 개새끼고.
네. 자, 안녕히 가시고요.
아니요.
마지막으로 할 말 듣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면 듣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예, 죄송하다고 하면은 봐주겠습니다.
이 새끼 이 나이 처먹고 아직까지 나갔을래나?
삼, 네, 나갔을 거예요, 아마. 자, 삼 세겠습니다. 삼, 사, 오, 찍.
이,
네.
찍. 아이씨, 나 이거 블랙.
강태, 강태로 마무리하죠, 강태.
아, 싫어. 블랙 할래.
네.
어, 근데 엉뚱한 사람 하는 거 아니지, 설마? 다시 봐야 돼, 다시 봐야 돼, 씨.
엉뚱한 사람 한죠.
어, <laughs> 아, 블랙도 풀 수 있긴 있지?
네.
은혜염, Y, 와이제이티 공사오공, 이정태, 개새끼.
네. 이정태.
이정태.
네, 나갔죠. 네.
맞죠, 맞죠. 자, 어쨌든 간에 다시 돌아가서 체스, 바둑, 장기 이런 느낌으로 분명히 e스포츠화가 될 것이고, 저는 어쩌면 이 생각도 했었어요.
티씨지는 프로게이머가 있어요.
어.
실제로도.
이 생각도 해본 게 지금 분위기면 어쩌면은 그 지금 구, 구군이 조금은 힘 빠져가는 어느 정도는 블리자드를 다시 한번 뒤통수 당겨서 일으킬 만한 그런 사이즈까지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약간, 약간 크게 봐요.
그래, 그래. 네.
전 오히려 좀 크게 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하스스톤 해본 사람 치고 재미없다는 사람 못 봤음. 어, 여러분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하스스톤을 재밌게 하고 있어요.
음.
정말
그 티씨지, 그리고 지금 하스스톤 때문에 티씨지를 아예 접하지 못했던 사람들, 아니면 편견, 편견 있는 사람도 어, 하, 하다 보니까 알, 아니까 이제 할만하다, 재밌다 이렇게 마, 많이 말씀하셔요.
처음 편견.
예.
저처럼 머리 쓰기 싫어하고 티씨지는 아이씨 그걸 뭘 했던 사람도 지금 베타키 얻고 나서 하는데 하루에
현질했나요?
아, 지금 모든 법사, 모든 캐릭터의 십 렙 만들고 현질할 겁니다. 제 그 스텝이 그래요, 지금.
지금 들리는 말로는 북미 쪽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도 그럴지 모르겠는데 어, 클베 때 지금 현질했던 사람들은 환불, 배틀코인을 다시 물려준다.
음.
다시 한번 지를 수 있게.
야.
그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우리나라도 가능성이 있어요.
원래는 유지만 해주기로 했었던 건데.
네. 일단 돈을 썼으니까 그거를 이제 완전히 이제 회수하는 거는 이제 살인나죠.
야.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이거를 백, 빠꾸 하는 거죠. 코인으로.
코인으로.
네.
그러니까 돈으로 다시 줄 수 있는 방법은 어려우니까 배틀 코인으로 그 다 한다.
돈으로는 못 주죠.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혜택이 좀 있겠죠. 어쨌든 간에
다시 카드 까는 컨텐츠를 두 번 뽑을 수 있어요.
아, 씨. 재밌겠다. 지금 지금 십만 원 준비해놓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요.
어.
네. 그리고 아이패드로만 나오면 안 됩니다. 안드로이드 나와야 됩니다.
그게 문제야.
예.
지금 아이패드로만 또 옛날에 그 저희가 블리자드랑 어느 정도 좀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이게 있지 않습니까? 내부 보고 고발 말고 내부 보고 어떤 동향 아주 사적인 이야기에 따르면 안드로이드로의 확장 계획이 없대요.
네, 맞아요.
이거 안 되지 않을까? 이거 좀 문제 있지 않나? 아직도 대세를 흐름을 못 읽는 건가? 아직도 아직도 원 우리가 we the 어 I am the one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탄력 받고 치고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을 본인 스스로 꺾는 게 아니라는 그런 우려의 어, 시각이 있습니다.
그게 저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으로 불가능한 게 아닌데.
아니지, 불가능한 게 아니지. 플랫폼 두 개 나는 거 뭐 지금 요즘에 그거 못하는 사람이 있어.
그, 그 스마트폰 사이즈로도 불가능한 저 스케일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피씨로 나왔으면 안드로이드로 이식하는 거는 정말 쉽거든요.
그렇죠?
예.
저거 저게 스마트폰이나 뭐 갤탭 이런 걸로 된다고 치면, 그러니까 아이패드가 나빠요라는 문제가 아니라 어디서든 할 수 있는 멀티 유틸리티가 멀티 디바이스가 된다고 치면 이거 기, 지금 이제 마블 발라버리고 어른들 막 시, 할 텐데 어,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음.
뭐 이제 그러니까 하스스톤 프로게이머는 이제 이 호기, 삼 호기가 계속 나올 거고, 어, 뭐 후원사가 바로 붙은 거 보면은 이, 이런 점에서 이제 미래에 대한 전망을 밝게 내다본다는 증거입니다. 네.
아무튼 뭐, 그 프로 게임화, e스포츠화 될 수 있을까라는 이제 발제에는 저나 어, 이상길 해설이나 여러분들이나 모두 하스스톤의 e스포츠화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그리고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어, 다들 해주셨습니다.
하스스톤 포 카카오.
아, 씨발!
야, 근데 카카오가 이제 완전 십갑이 돼가지고 지금 병폐가 이제 좀 나고 있어요.
어, 슬슬 나고 있죠. 근데 음, 반대로 반대로 이런 움직임이 있어요. 보기 안 좋은 건데 특정 언론사에서 카카오 시스템을 의도적으로 존나 까는 기사가 요즘 많이 나와.
아유, 원래 일 등 되면은 이제 저기, 저기 막 깔, 깔 수밖에 없어.
어, 음. 그래서 야, 이건 좀 저도 이제 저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포카카오 게임을 안 하는 주의라. 어.
입점 되는 거 자체가 기준도 빡세고요.
지금 그래서 카카오톡에서 어떻게 했냐면 무검사 그냥, 그냥 무조건 입점에 그리고 입점 날짜를 화금으로 이틀을 넓혔어요.
네.
보다 많은 게임을 땡기겠다는 의도였는데 음, 이게 그다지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좀 재밌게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카카오가 근데 지금까지 이제 돈을 이제 무료 봉사했기 때문에 이걸로 지금 이제 쭉 끌어당기는 단계니까 계속 빨대를 좀 많이 좀 꺼볼 겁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 될 겁니다. 아, 어쩔 수 없다. 야, 대, 대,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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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씨발, 우리 돈 벌어야 돼. 이런 태도로 나갈 거예요.
그리고 그 무검사 입점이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음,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닌가 생각도 들긴 들어요. 그러니까 말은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회사들한테 기회를 주겠다는 뜻인데 그게 과연 그렇게 적용이 될 수 있는 사안인가?
검사 안 한, 한다고 해도 지랄하니까 그냥 아 씨발 그냥 안 할게 이거야.
어. 음, 그런 건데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닌가?
한다 하면 지랄해.
게임 씨, 막 내보내는 건 그런 생각도 좀 들긴 들고요.
얘넨 뭐 하는 애들임?
이정태, 어?
애자들입니다.
어, 야, 좆됐다.
예요?
충전기. 형 핸드폰이 꺼져 있었다. 배터리 없어갖고.
형 좆됐다 형. 형 이제 좆됐다 이제. 너 어디서 뭐 했어?
아니 그런 것보담도 일 때문에 혹여라도 뭐 쥐뿔도 일도 없지만 여러분 뭐,
아 예. 깨고? 네. 아이프, 아프리카 방송이 지금 이제 근데 그 매체들에서 그 때린 거에 대해서 바로 십구 세 아이핀 이제 필수 로그인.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뭐
불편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걸 통해서 카톡은 제 거 아닙니다.
네. 아프리카도 이렇게 때려 맞았으면은 뭔가 우리가 변화 좀 뭐 뭔가 했다라는 거를 이제 해야, 증명해야 되거든.
이게
아, 성인이, 성인이면은 아이핀 가입하는 거 쉽거든요.
아이핀 뭐였는데?
아이핀 본인 인증 시스템.
아, 나 아이핀 하다 실패했는데.
네. 아우, 자꾸 눕고 싶어. 좋아.
좋아.
아이핀이 뭔지 몰라? 이제 이번에 알게 되겠네.
난 그 아이핀 또는 뭐 또는 이렇게 나오잖아. 인증할 때. 난 맨날 공인인증서로 했어. <laughs> 잘 몰라서.
십구 세 방송하면은 아 일단 오늘 주제는 되게 많이 많이 다뤘어요. 폭넓게 많이 다뤘고 뭐 하, 일 년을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로 지금 가는 것 같아.
음. <laughs> 그러니까. 근데 저는 어, 다음 주부터는 주제를 조금 줄이고 줄이고 심층 분석, 심층 털기를 한번 들어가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음. 예.
이제는.
예, 그렇게 가야죠. 왜냐면은 오, 올해 나올 게임들이 거의 다 나와버렸어.
음.
이제, 이제 뭐 상 받을 시간이야. 상 받고 이제 계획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아, 카메라를 네 대 들고 가나? 자, 모바일 캠을 네 대. 그 다음에 저기 현장 중계용 카메라 다 들고 갈 거고.
어디? 제스타?
네.
야, 이사님 전화 왔었다. 씨.
누가? 누구?
잠깐.
의사님 어떤 일로 전화 주셨지? 음.
누구 있어?
그 우리 지금 막걸리 행사 내려간 팀이잖아.
아, 얘기해보세요.
전화해봐야죠. 지스타 중계 미디어뮤직 이 방송으로 나갑니다. 여러분들 레이싱 모델과의 뜨거운 저녁 식사, 오리고기와 함께 불판에서 뒹굴뒹굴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어요.
<laughs> 그런 거 할 땐 쓱 빠져야겠네. 우리 국모님이 화내셔요.
나도 와이프님이 안 좋아하셔요.
네.
우리는 그냥 하스스톤이나 하러. 미디어뮤직 부스는 없는데 어, 더 큰 부스를 하나 저희가 차리고 들어가요. 여러분들 나중에 지스타 방송 보시면 저희 미디어뮤직을 응원해 주시던 팬분들이라면 어, 되게 뿌듯하실 만큼의 김라이 아니라고 자, 어, 만큼의 어떤 퀄리티가 있을 겁니다.
아,
에? 안 받으시네? 아, 그 전화 받을 걸. 받았어야 되는데. 아, 근데 뭐 그냥 수고했다 감사 인사할 거야. 별거 없을 거야.
그런데 막 다른 거였어.
이미정은 안, 미정이 안 내려간대요. 미정 씨는 안 내려가고 라이 씨도 올해 어쩐지 모르겠고 올해는 은혜, 이은혜 씨랑 좀 많이 놀 것 같아요. 이은혜 씨와 이은혜의 꼬봉들. 이은혜가 헛기침 <clears throat> 하면은 물 갖다 주는 애들이 있어요.
남자애들?
여자애들. 레이싱 모델 걔네들 이 서열이 되게 세갖고 이은혜가 좀, 그러니까 이,
아, 그게 바로 두 글자로 얘기하면 보슬이라고 하죠.
아 그건 보슬이 아니라
아니, 아, 예, 사슬.
이 위계질서지.
위계질서의 사슬.
어.
보슬. 예.
그 보슬은 원래 남녀간에 통용되는 말이니까 그거는 아니고 거기는 아, 아 군기 뭐 이런 정도.
예.
어, 군기 군기 서열. 예. 아, 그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은혜 씨랑 또 요번에 아틀란티카 하면서 많이 친해졌고, 아 인간 이은혜는 제가 원래 그 좀 약간 체질적으로 여성에 대한 거부 반응이 좀 있어갖고 어, 여자랑 잘 말도 못하고 여자는 다 인류의 적이고 그런 줄 알았었는데 이은혜 씨 만나보니까 되게 털털하니 일도 되게 프로답게 준비해서 오고 하더라고요.
예. 여섯. 뭐야, 사람들이 물음표 달리잖아.
그렇다고요. 음.
<laughs>
그래서 결혼할 때 되게 힘들었는데 와이프랑 날 잘 걷어줘서 결혼할 수 있었고.
아유, 결혼까지 하신 분이.
그럼 그럼 그럼. 아무튼 뭐 하여간 올 지스타는 여러분들 어, 삼, 사, 사, 오, 육, 칠, 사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뭐 본 걸 또 볼 수는 있겠지만 쉼 없이 이 채널 엠뮤즈티비 채널은 뭔가를 막 돌아댕깁니다.
보염.
뭔가를 막 찾아댕겨서 지스타 샅샅이 보고요. 부산 바다도 보고요. 뭐 이은혜랑 같이 저 뭐냐 오리고기도 좀 먹고요. 뭐 그럴 거니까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분량 지스타 가나?
불량님 지스타 제가 들어가는 거 뭔지 알아요. 얘기했을걸요? 불량님 방송에서 얘기했나요? 뭐, 뭐 간다고? 허참.
검사로 가지?
검사로 가요. 검사에도 가잖아요, 팀.
검사 민성이 형이 검사잖아. 그 검사 부스도 저희가 하는 거예요.
검사 부스도 저희가 합니다. 아, 우리 회사 졸라 컸어요.
여러분들 미디어 어, 미디어 뮤즈에 대한 고블린 국장에 대한 자부심, 뭐 사랑, 상길이에 대한 믿음 이런 거 갖고 가셔도 충분하게 저희가 뿌듯하게 이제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제작 이국이 검은 사막 가고요.
검사 일국이 도타 가고요.
네.
불자는 최고는 군대 가고요. 네.
오케이.
우람이가 요번에 지스타 때 어, 뭘 못 맡은 걸로, 안 맡은 걸로 알고 있는데 스케줄 때문에. 근데 우람이 못 가요. 왜냐면 우람이는 아이 그럼 감사합니다.
고맥스님 감사합니다. 네.
열 개. 그 우람이는 저거 방송 스케줄이 쭉 있기 때문에 요즘 우람이 되게 바빠요. 그래갖고 저는 우람이랑도 어저께도 술 먹-, 뭐 방송 같이 하고 이제 술 먹으려도 못 먹고 그랬는데, 어, 최고는 자기 나름대로 영역에서 저희가 우리 일반적으로 보는 게 게임이잖아요 지금. 근데 최고는 자기 영역, 연애 영역에서 어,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예능, 예능. 네.
아주 좋아요. 예. 갔다 와서 파티할 땐 반드시 빠지지 않고 같이 놀 거고.
네.
그리고 십일월 중순 기대하세요. 청담동 십팔 다시 삼십삼 번지에서 파티 한번 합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아 보고 싶다. 한 번도 못 가봐서.
아, 너 못 봤지? 봐야지.
동영상 살짝 봤어.
기가 막혀. 이제 선수 영입만 하면 되는데 여러분들 성장 가능성 있는 젊은 비제이들 좀 추천해주세요 나중에.
<clears throat> 비제이가 많이 필요합니다.
예, 선수가 먼저, 선수가.
돈을 벌게 해줄게.
어, 시청자가 씨 삼백, 우와, 삼백칠십 명.
재밌게 해줄게. 아유, 피씨 삼백이 맥스예요.
우와,
<clears throat>
대박인데? 뭐 이렇게 사람이 많지? 엄청난데?
아유, 오늘 아침에 또 홍보를 내가 많이 해놨어.
고맙다. 어, 추천수를 볼게요.
이게 이렇게 새로 만든 방송국인데 이거 풀방 채우기 힘들어요.
야, 상길 효과. 상길 효과.
상실 효과. 예.
상길 효과. 철구, 어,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자, 로이조, 어, 로이조 좋은데 안 올 거고요.
네. 못 써요. 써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태윤이는
해물파전은 예, 불러내기가 힘들어요. 아니 맨날 그 다른 걸로도 이제 많이 예, 미팅 갖자 했는데 집안 사정이 그렇게 많아.
태 바쁘신 분들이라
예.
태윤이는 너무 바빠서 요즘에 이 새끼가. 태윤이랑 어저께 같이, 같이 했어. 통화도 하고 같이 했는데 이 새끼 요즘에 너무 바빠요. 예, 넥슨 도타 때문에 너무 바빠서
그거 다 하고 나서 이제
다 하고 나서 이제 같이 해야죠. 제시카!
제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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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카,
그거 조금 조그만 거 다 뭐 다 하다 보니까 조금씩 다 많이 하는 게 좋지.
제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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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카. 윽신.
아유,
예. 디바 겁나 많이 보면 디바. 제시카와 윤 선생이 함께하는 영어 교실 좋다.
영어 하나도 못하는데 아 멍청하게 이제 배우는 거예요.
어, 하면서 넵, 음, 음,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어, 시월 삼십일일 어, 시월의 마지막 날 함께했던 게임 레이드 쭉 어, 여러분과 열한 개의 소식을 다뤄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아,
재밌죠? 윤 선생의 영어 교실.
영어 교실. 가슴이 시키는 영어.
가슴이 시키는 영어.
음, 음.
아유 잠깐 눈물이 나네 이렇게. 아 이거 이거 켜놔서 그렇구나.
뭐?
이거 이거 조명.
아, 그러네. 씨.
아.
네, 재밌었으면 추천 질차 아, 부탁을 드리겠고, 저희는 어, 이번 주에 무도가 없죠?
아, 씨, 한 달에 세 번 무도하면 뒤져야죠 그냥.
내일 십일월 일일, 이일, 삼일, 사일 아마 아, 목금토 다음 주 월요일 아, 쓰리썰로 요 구도 플러스 알파로 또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새로운 얼굴들이 또 왔는데 지난주 지지난주에 아 지지난주도 아니고.
재밌었는데 연속으로 못해서 너무 아쉬워.
네.
음.
계속 연락 와요. 아 이번 주 어떻게 됐냐고. 네. 다음 주 월요일이죠. 네.
아, 다음 주 쓰리썰 미리 예고를 좀 드리자면은 재보선, 어, 뭐 어차피 재보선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예.
연말 컨텐츠로 역대 대통령 방송이에요.
이승만 들어가나요 다음 주에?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좀 이제 하자 정하고 하자고 쓰리썰 하고. 네.
예.
그다음에 이제 어, 또 어떤 주제가 재밌을까요?
이번 주에 있었던 핫 이슈들이 정치적으로는 재보선이 있었고 서청원, 서청원 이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살짝만 거기 풀어볼까?
서청원 씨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도 인연이 좀 있는데,
나라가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일부 커뮤니티 가보니까 이거는 나라의 망조다. 아, 저기는 원래 저런 분, 늙은 분들이니까 죽어야죠.
어,
막 이런 표현들이 있더라고요.
망조라기보다는 좀 약간 과한 표현이지만 뭔가 잘못되고 있다라는 건 확실합니다. 아, 박근혜 대통령 입, 본인이 본인 입으로 그 뇌물, 선거법 위반, 몇, 성범죄 등등에 연루되어 있는 어, 정치인은 절대 공천을 주지 않겠다라고 해놓고선 당내 김무성의 견제를 위해 서청원을 끌어들였다. 하, 이건 뭐 누가 봐도 만, 아니 안 해준다며. 서청원 의원은 선거법 위반으로 뇌물수수로 두 번이나 빵에 갔다 왔어요. 안 해준다며.
개구? 네.
뭐 그렇습니다. 조정린 오억 인색, 요것도 재밌는 얘기고요.
우리 민주당을 보면은 예, 가장 전과자가 많은 정당이 예, 민주당. 예, 좋습니다.
<laughs> 정치법 위반으로 많죠. 정치법 위반으로.
저거 세봤는데 두 배가 넘어요.
어, 어.
예.
근데 그 뭐 그, 어.
군 면제자 수도 제일 많고.
군면제자는 아닐걸?
맞아요.
군면제자는 저번에 나왔던 자료가 군면제자는 양쪽 다 거의 대동소이했던 걸로 봐, 제 기억이 나요.
아, 근데 비율로 예, 해서 예, 비율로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제 뭐 경, 경상도권에서 이제 새누리당 근데 그래도 경상도에서는 이번에 총선 같은 데서 두석 같은 거 확보했거든요.
아, 비율로? 어. 음.
네, 민주당이 저기 경남 뭐 저기 저 코어한 지역에서.
어, 그래? 야, 그래?
근데 아직도 이제 전라 이제 호남 지방은 이제 구십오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갈 길이 멀었죠.
네. 그 히틀러의 나치당의 지지율이나 뭐 오바마를 지지했던 구십오 퍼센트의 흑인이나 이런 비율보다 더 많이 나오는 아주 야 대단합니다. 예.
그것만 놓고 보기엔 그 전라 지역에 얽히고 설킨 현대사의 아픔들이 많기 때문에 뭐 등등 뭐 그런 그런 이야기가 또 전개가 됩니다.
그런 것들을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어쨌든 수고하셨고 게임레이드 오늘도 유익하게 재미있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끝.
예.
자, 가야겠.
자, 녹종을 하고 많이 했네요.